올라가니까 이제 노래진다. 올라가니까 이제 노래진다.
오, 노란색.
어우, 그러네.
이제 슬슬 보인다.
색깔도 이제 슬슬. 그러네.
라치송.
경사가 좀 있네.
응. 라치송. 야, 이제 좀 보인다. 노란 단풍. 이야. 침엽수가 노란색 보니까 신기하네.
예.
그러니까 이게 예쁘긴 예뻐.
와. 야, 장난 아니네.
우와.
야, 이거 봐봐라. 난리 났다.
라치벨리, 라치벨리.
난리 났다, 난리 났다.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이게 뭔 일이고?
야,
와.
아이고, 캐나다 난리 났다.
와, 이거.
이게
봉우리 봐봐, 봉우리.
캠픽스. 그거.
와. 이 사진에 안 담긴다, 이게.
그러니까.
이거는 안 나온다, 이거는.
사진에 안 담겨, 이거. 이거는, 와. 야, 이쁘네.
누가 꾸며놓은 것 같아.
와, 진짜 이거는, 와, 저기가 또 빙하네. 야.
그치.
야, 저 빙하 한 봐라, 빙하. 야, 이거는 안 당긴다, 형님.
영상으로 나도 찍어야 되겠어. 와. 이게 지금 현재 해발 2300m.
2300.
마치 지금 이 길 경사도나 다른 옆에 산들 고도 같은 거 보면은 산 국립공원의 초입 느낌인데 이미 2300m. 이야, 근데 저 봉우리들은 와, 이게 진짜 와, 카메라가 아무리 좋아도 눈이랑은 아, 이 감동이. 하, 근데 하늘이 진짜 너무 파란데?
진짜 좋지. 에이씨.
왜?
뭐예요? 왜요?
망했다, 씨.
야, 그래도 그거를, 아, 아깝네.
오씨. 아, 큰일 났네. 아, 걸렸어. 내가 억지 돌리 안 받. 아씨.
에이,
아, 아까봐라, 씨.
아깝네. 그걸 찍는 것도 많이 있었는데. 아, 진짜 아깝네, 그거. 아, 그거 아깝네. 찢어져도 그때까지 찢는 거는 안 되나?
안 돼, 안 돼. 그래야지.
안 되나? 그치? 다시 찍자, 다시.
아, 좋네. 어쩔 수 없지. 괜찮아, 다 찍으면 돼.
여기서 식사하실까요, 형님?
그래. 아, 그래도 여기서 먹는 게 최고지. 와, 이런.
아,
오, 뭐야?
맞다, 싫어.
멸치볶음, 와.
멸치볶음 넣어야지.
이야, 맛있겠다.
오케이, 오케이.
와. 김에다 싸먹는다가, 형님.
그지? 뭐 그래도 되고 그냥 먹어도 돼.
위에 놔둬.
김 싸면 맛있겠다.
아, 냄새 좋다.
곰 바로 뛰어올 것 같은데. 참기름 냄새가 너무 센데.
자, 주변을 보면서 해.
예? 아. 이게 다 올려.
그냥 가만 내비둬.
진심이니까.
아, 그러니까.
이게 다 올려야 되는데 중간 내린 것도 뭐 억지 돌려 다 빵 찢어지 보고.
어우.
필름이 찢어지니까 가슴 찢어진다.
일단 손들 닦으시고.
그러니까. 야, 손라도 닦아.
그래.
아.
아,
이거 뭔가요?
어?
싸면 되지?
그지?
오.
저기서 잡숴 보이소.
와, 이게. 와. 김 싸먹어야겠다. 어? 에이씨.
아, 뭐가 있어 오늘.
아, 정남이 오늘 뭐 많이 하네. 김이 또 맛있네, 이게.
아우. 아, 간 좋다.
어, 간 좋나?
아, 좋다.
간 좋다. 이게 편하고 진짜 좋네, 형님. 와, 진짜 이거 이날에서 밥을 먹다니. 지금 이게
밥 한 숟갈 먹고 빙하 보고.
너무 현실적이지가 않다, 형님. 봐봐. 여기서 밥을 먹는 게. 맞아요. 이게, 어?
진짜 행복하다.
K푸드.
와.
이렇게.
아,
필름?
그 순간밖에 없잖아, 그게.
이제 없죠?
그래, 더 이상 없잖아.
그 아침빛이랑 또 점심빛 다 가고.
아니야, 완전 달라. 아침에 또 좋아.
맞아요.
그렇잖아.
예, 빛 돌 때가 더 좋거든요. 지금 막 끝났어.
아, 진짜 사진 아깝다. 그제?
<laughs> 아, 형이 꺼내네, 얘기를.
아, 진짜 사진 아깝다. 그제?
아, 따뜻하다, 좋다.
맛있다.
아유, 좋다. 아유, 잘 먹었다.
잘 먹었습니다.
아, 간단하고 좋네.
꺼, 꺼.
아, 아깝네.